묘월의 계수입니다. 묘월에는 계수가 지나치게 설기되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금을 먼저 찾게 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인 수가 금수상생을 해서 사주의 중화를 도모하게 됩니다. 화토는 기구신이고 목은 식신상관에 해당되는 목은 월지를 지배하고 있지만은 체용에서 용으로 보았을 때는 한신으로서 큰 오행의 작용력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목으로부터 극을 받는다 싶은 토가 더 강한 오행의 작용을 일으키는 체용작용을 일으킵니다. 이 점은 격국론에서 공부할 때와는 매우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주에서 금수에 해당되는 글자를 우선 찾아보니까 일단 용신에 해당되는 금이 전혀 없습니다. 유일하게 경금이 사화 속에 있지만은 병화로 인해서 극을 받고 있습니다. 유일한 용신과 희신의 오행이라고는 일간과 똑같은 비견이 월간에 고립되어 있습니다. 금의 도움이 전혀 없는 가운데 사주에서는 기구신에 해당되는 정화 편재와 또 편관 기토가 사주를 재관으로서 지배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관과 정재도 아닌 같은 엄간으로서 천간이 전부 엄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만은 편관과 편재가 만났을 때는 그 작용력이 대단합니다. 편관의 지나친 오행작용과 편재의 지나친 오행작용이 맞물려서 걷잡을 수 없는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편관은 무모함, 그리고 지나친 망상이랄까, 자기 능력에 미치지 못한 일을 벌리는 우를 범하는 것도 편관에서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편재 역시 돈에 대한 욕심 또는 자기의 감정을 폭발해버리는 그 이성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없도록 감정이 앞서버리는 그런 마음이 편재에서 일어납니다. 이거 하나만 해도 조심해야 되고 이것 하나만 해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 두 양자가 기신과 구신으로서 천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금수가 용신일 때는 해자축 진신 유금이 용신의 근이 되는데 전혀 없습니다. 일간을 포함한 일간 옆에 있는 비견 계수가 의지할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사면초가 고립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초년에는 용신에 해당되는 운을 만났습니다. 축토와 자수와 함께 왔는데 축미충을 받고 자수도 사주 원국에서 이렇다 할 만한 용신의 근이 없기 때문에 사주 대운 바깥에서 임계수의 뿌리 역할을 해야 되는 담장밖 용신의 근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런 시기는 신금이 온다 하더라도 정화가 가서 그걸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계수가 정화가 신금을 극하는 것을 막아주기에는 너무나 뿌리가 약하고 심지어는 기토가 계수를 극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금은 정화의 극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육친으로 본다면은 이분의 부친이 어머니를 지나치게 극을 하는 것으로 인해서 어머니가 많이 힘든, 아버지로 인해서 힘든 삶을 사는 것을 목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 중 둘은 트라우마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금이 비록 정화의 공격으로부터는 벗어났지만은 사주 원국에서 계수와 금수 상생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장년기에 와서는 원국에 있는 기토 편관이 다시 왔고 그 이후에는 다시 무토가 편관이 나를 극을 하고 있는 데다가 다시 합을 하는 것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술토가 왔는 것도 사주에서는 전혀 용신의 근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실제로 이분은 동거, 정식 결혼이 아닌 동거를 하는 여자분을 너무 학대하고 성적으로 괴롭힌 나머지 그 여자분이 이 남자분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할 때 그것을 협박하거나 해서 처가에까지 큰 부담을 주어서 한 집안을 초토화시켜버린 그런 성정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오죽하면은 이 사람으로부터 도망가고 싶어서 해외 이주까지 가게 된 그런 전력도 있습니다.
여자로 자기의 처에 해당되는 것은 일반적으로 보호를 해주거나 해야 되는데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편관과 편재가 있는 이분이 인성이 없음으로 인해서 이성적인 사고를 일으키기보다는 편관과 편재가 세상을 보는, 세상과 소통하고 사물을 보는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무모한 행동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시기에는 또 법적 제재를 받는 그런 과거의 전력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을 직접 사주를 상담할 경우에는 사실 상담가 입장에서는 이 사람을 설득하고 운을 정확하게 일러주고 이렇게 살면 더 큰 화가 닥친다라고 이야기해 주더라도 이 사람은 그 남의 좋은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인성의 기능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자존심을 앞세우거나 자기 감정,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떤 답을 얻기 위해서 거의 귀를 막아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기가 결코 쉽지 않은 분이기 때문에 명리학적인 어떤 상담을 할 때도 그 사람이 운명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결과 그것이 가능한 분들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아무리 진정성을 갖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상대가 들어주지 않는다면은 말하자면 공염불이 되어버립니다. 어쨌든 상담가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을 거슬리게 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있는 그대로의 운을 풀이해 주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분이 좀 더 가정환경이 좋았거나 좋은 인연을 얻었다면은 이런 법적 제재를 받는 삶으로까지 가지 않을 수도 있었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사주의 운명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과 자기 성찰과 어떤 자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명의 노예처럼 사주가 풀면 푸는 대로 그대로 맞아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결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닙니다. 운명은 극복의 대상입니다. 얼마든지 우리 인간의 의지로 운명을 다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겸손하게 말하면은 다스린다기보다는 운과 잘 타협해서 좋은 운은 조금 더 좋게, 나쁜 운은 약간 덜 나쁘게 한다는 각오로 자기의 삶에 임한다면은 운명은 100%가 아니지만은 30%든 50%든 극복할 여지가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